안녕하세요. Jeep탑훈 이성훈 팀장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그랜드체로키L 오버랜드 출고기 영상입니다. 오늘 이 차량을 출고받으실 고객님은 40대 후반의 남성 직장인이십니다. 저희 전시장을 주말에 내방하셔서 차량을 보셨는데요. 국산차를 보시다가 국산차가 지금 출고 기간이 너무 길어져서 이 그랜드체로키 L을 우연히 알게 되셔서 매장을 방문하셨다 하셨습니다. 차량을 보시고 정말 마음에 들어 하셨는데요. 한 30분 후에 사모님도 오셔가지고 같이 차량을 보시고 최종적으로 결정을 해주셨는데, 이분께서는 지금 세 자녀를 두시고 계십니다. 이 그랜드체로키L 오버랜드 차량은 7인승 차량입니다. 이 7인승 차량은 다자녀 혜택이 있습니다. 취득세의 85%를 감면받아서 거의 400만원 취득세를 감면 받으시게 되셨습니다. 그랜드체로키L 오버랜드 차량은 서밋과 어떤 차이가 있는지, 과연 이 오버랜드 차량은 어떤 차량인지 저 Jeep탑훈과 함께 차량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그랜드체로키L 오버랜드 전면부 모습입니다. 정 가운데에 세븐 슬롯 그릴이 위치하고 있고요. 헤드램프, 데일라이트, 포그램프, 그리고 뒤쪽에 테일램프까지 모두 다 LED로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그릴 가운데에 지금 카메라는 surround view 전방 카메라가 되겠고요. 전방 센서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그랜드체로키L 오버랜드 차량은 20인치 휠에 컨티넨탈 타이어가 장착이 되어져 있고요. 서밋 모델은 아시다시피 21인치의 휠이 장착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랜드체로키 오버랜드, 서밋 모두 다 에어 서스펜션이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최저 지상고에서 최고 지상고까지 약 10cm 남짓 차량의 높이를 조절하실 수가 있고요. 헤드램프 베젤이나 그릴의 베젤, 그리고 사이드미러, roof rack까지 모두 다 블랙으로 이루어져 있어서, 그리고 제가 glass tint sunset 필름으로 썬팅을 해드려서 차량을 보시면 화이트와 블랙의 아주 완벽한 투톤감을 확인하실 수가 있으십니다. 그랜드체로키 L은 전장 총 길이가 5m 20입니다. 그만큼 차량 길이가 긴 만큼 실내 공간은 동급 대비 가장 넉넉한 공간을 확보하실 수가 있고요. 그랜드체로키L 오버랜드 후면부 모습입니다. 가운데 지프 로고 보실 수가 있으시고요.
자, 왼쪽에 그랜드체로키 L이라는 L자 레터링과 4x4라는 레터링 보실 수가 있으시고요. 오른쪽에는 오버랜드 마크가 부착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랜드체로키L 오버랜드 역시 듀얼 머플러 적용되어져 있고요. 이 가운데 범퍼를 탈착하셔서 히치 리시버 작업을 하실 수가 있으시고요. 그래서 트레일러나 캠핑카 등을 이용하실 수가 있으십니다. 그랜드체로키L 오버랜드 차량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블랙 시트 적용과 그레이 시트 적용 두 가지로 선택을 하실 수가 있으시고요. 이 고객님께서는 세 자녀를 두시고 계시기 때문에 지금처럼 블랙 시트를 선택해 주셨습니다. 대형 SUV 이 그랜드체로키 L에 걸맞게 사이드미러도 아주 이렇게 큼지막한 사이드미러가 적용되어져 있고요. 사각지대 모니터링 시스템과 후방주행 모니터링 시스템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자, 이 그랜드체로키L 오버랜드 차량은 가죽 시트가 나파 가죽 시트가 적용되어져 있고요. 열선은 앞좌석과 뒷좌석 모두 다 적용되어져 있고 앞좌석에 통풍 시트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일단 실내 디자인이 예전에 지프 스타일이 아니라 완전히 새롭게 바뀐 지프의 실내 스타일을 보실 수가 있으시고요. 아주 날렵한 모습의 핸들 디자인 확인하실 수가 있으시고요. 자, 도어 트림은 우드 트림이 적용되어져 있고, 자, 지금 메모리 시트 기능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오디오는 19 스피커 프리미엄 맥킨토시 사운드 시스템이 적용되어져 있고요. 이 맥킨토시 사운드 시스템으로 인해서 자연의 음을 그대로 실현시켜서 들으실 수 있는 아주 최고급 오디오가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계기판은 10.25인치 풀 컬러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어져 있고요. 핸들 뒤쪽에 paddle shift 적용되어져 있고, 핸들 오른쪽에 보시면 일반적 크루즈 외에 앞차와의 차간거리를 유지시켜주고 정속 주행이 가능한 adaptive cruise control이 적용되어져 있고요. 풀 스피드 전방 충돌 경고 플러스 시스템도 적용이 되어져 있습니다. 이 그랜드 체로키에는 보행자 자전거 감지 긴급 브레이킹 시스템이 적용되어져 있고 Active Lane Management 시스템까지 적용이 되어져 있습니다. 이 그랜드체로키L 오버랜드 차량에도 뒷좌석 모니터링 카메라가 설치되어 있어서 2열과 3열의 애완동물이나 어린 자녀의 모습을 모니터로 확인하실 수가 있으시고요. 360도 surround view 카메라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또한 대시보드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가죽으로 대시보드가 마감이 되어져 있고요. 앞에 보시면 헤드업 디스플레이 확인하실 수가 있으십니다. 자, 모니터는 10.1인치 터치스크린 방식의 Uconnect 시스템이 적용되어져 있어서 티맵이 기본 적용이 되어져 있는 모니터입니다. 그리고 무선으로 핸드폰을 미러링 시킬 수가 있으신데요. 핸드폰에 있는 티맵과 카카오내비 등을 터치로 모니터에서 사용 가능하시고요. Ambient light color 설정 기능이 있어서 실내 조명 5가지 색상으로 변환할 수가 있으시고요. 센터 fascia의 공조장치는 블랙의 하이 글로시로 적용이 되어져 있어서 고급스러움이 극대화되는 인테리어 디자인을 확인하실 수가 있으십니다.
변속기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다이얼 방식의 변속기가 적용이 되어져 있고요. 이 차량은 풀타임 사륜구동입니다. Rock, sand, mud, snow, auto, 스포츠 지형에 맞는 사륜구동으로 또한 변환을 시킬 수 있는 Selec-Terrain 지형 설정 프로그램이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이 Selec-Terrain 지형 설정 프로그램을 변환하시게 되면 옆에 있는 이 에어서스 높이가 자동으로 변환이 되시고요. 지금 이 버튼은 수동으로 이 차량의 높이를 조절할 수 있는 에어서스 높낮이 버튼이 되겠습니다. 이 그랜드체로키 L 모델은 오토 홀드 기능 추가되어져 있고요. 선루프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아주 넓은 듀얼 파노라마 선루프가 적용되어져 있어서 2열에 탑승하신 분들도 하늘을 바라볼 수 있는 개방감을 느끼실 수 있는 듀얼 파노라마 선루프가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2열 시트 모습입니다. 그랜드체로키 L 오버랜드 차량은 1열에 2명, 2열에 3명, 그리고 3열에 2명, 자, 이렇게 총 7명이 탑승하실 수 있는 7인승 차량입니다. 5m 20의 넓은 전장을 가지고 있는 오버랜드 차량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2열 시트의 legroom 공간 아주 넉넉하고요. 자, 3열에 탑승하실 때는 자, 이렇게 2열 시트의 등받이를 잡아당겨서 이렇게 앞으로 들어 올리시면 바닥까지 위로 올라가는 형태의 시트 포지션이 되고요. 그래서 3열에 탑승하시기가 아주 넉넉한 공간으로 탑승 가능하시고요. 3열 또한 동급 최대의 legroom 공간 확보하고 있고 대형 윈도우와 에어컨 송풍구가 설치되어져 있어서 3열에 탑승하셨을 때도 답답함이 최소화되는 자, 그런 승차감을 느끼실 수가 있으십니다. 트렁크 모습입니다. 3열 시트를 폴딩하지 않은 상태에서 트렁크 공간, 자, 이 정도로 넓은 공간을 가지고 있고요. 오른쪽에 보시면 2열과 3열 시트 폴딩 버튼이 따로 있습니다. 그래서 3열 시트 폴딩은 자, 이렇게 버튼을 누르시면 자, 이렇게 전동으로 폴딩이 가능하시고요. 2열 시트는 자, 이렇게 원터치로 폴딩이 가능하십니다. 2열과 3열 시트 폴딩한 그랜드체로키 L의 실내 모습입니다. 아주 넓은 실내 공간 확인할 수가 있고요. 에어 매트리스 하나만 까신다면 요즘 유행하는 차박에 아주 넓은 공간으로 즐거운 차박 캠핑 여행을 즐기실 수가 있으실 것 같습니다. 바로 이 그랜드체로키 L 오버랜드 차량은 현재 즉시 출고 가능한 차량 색상들이 몇 대 남아 있는데요. 5가지 색상으로 선택이 가능하십니다. 지금 보시는 화이트, 그리고 블랙, 그리고 그라나이트 쥐색 컬러가 있고요. 그 다음에 실버, 레드 색상, 이렇게 5가지 외장 색상 선택이 가능하시고요. 실내는 블랙과 그레이 두 가지로 선택 가능하십니다. 체감온도 영하 13도의 이 추운 날씨에 이 영상을 보시는 모든 구독자님 그리고 시청자님들과 한 분 한 분의 소중한 인연을 만들기 위해서 영상을 찍었습니다. 이 그랜드체로키 L 오버랜드 차량은 7,980만원입니다.
이 합리적인 가격에 최첨단 안전 옵션, 아주 많은 편의장치, 그리고 또한 아주 넉넉한 실내 공간을 자랑하는 이 그랜드체로키L 오버랜드 7인승 차량, 오늘 출고받을 이 고객님처럼 다자녀를 두고 계신 고객님이시라면 취득세 85%, 약 400만원 정도의 취득세 감면 효과를 보실 수가 있으시고요. 또한 이 JEEP탑훈 이성훈 팀장만의 개인 프로모션까지 적용하시게 되면 더욱더 합리적인 가격에 이 그랜드체로키L 오버랜드 7인승 차량을 구입하실 수가 있으십니다. 이 영상 보시고 그랜드체로키L 오버랜드, 아, 이 차는 딱 내 차야 라고 하시는 분들 언제든지 연락 주십시오. 언제나 친절한 상담, 그리고 고객님에게 찾아가는 시승, 그리고 고객님에게 딱 맞는 견적 컨설팅까지 JEEP탑훈 이성훈 팀장이 책임지겠습니다. 영상 보시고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아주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JEEP탑훈 이성훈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Maybe I am falling for you. Maybe I am falling for. Maybe I am falling for you. Maybe I am falling for.